해야 되는데. 이게 다리하고 날개만 하거든요. 예, 다리하고 날개하고 이 토종닭. 요런 게 튀겨서 10,000원이에요. 이런 거 튀겨서 10,000원. 이거 튀겨서 7개 5,000원. 이건 이제 15개 5,000원. 그냥 뭐 많이 안 남아도 제 품값은 돼요. 여기서 기름을 있잖아요. 첫 번에는 이렇게 흡입을 해 먹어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가서 그 기름 먹은 걸 이렇게 개워요. 그러면서 고기가 잘 익고 바삭거리고. 한쪽에서 계속 튀기면은 그 기름 먹은 걸 다 흡수를 배출 못해요. 나중에는 여기는 기름이 없어지고 여긴 많아져요. 나중에 이제 오후에 가면. 온도는 좀 틀려요. 저는 여태 온도를 안, 이렇게 온도계를 안 놓고 했어요. 여기 온도가 제일 얕고 여기 온도가 가면 갈수록 조금씩 높아요. 제가 67인데 한 40년, 30년 이상 했어요. 근데 치킨 장사는 한 10년 됐어요. 노점에서도 하고 요 위에 가게에서 하고. 아, 여기 위에 가게 생닭 팔고 여기는 치킨 팔고 그래요.
5일장만 그럼 내려오시는 거네요?
예, 5일장만 열어요.
저희가 여기가 가게입니다. 이 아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온 가족이 다 같이 하시네요?
예, 예. 이제 저가 먼저 며느리가 또 와서 도와주는데 지금 며느리가 저 아기를 가졌어요.
아,
아기가 있어가지고서는 힘든 일을 못 하니까 지금 또 집에서 쉬고 이제 아들이 이제 대신 나와서 이제 두 목숨 해야 되겠죠? <laughs> 닭이요? 어디에 저 서울서 이제 아들이 가서 직접 싣고 오고 그래요. 가서 직접 공수해 갖고 오니까.
아, 진짜. 아,
안 그러면은 이 가격에 저희가 할 수가 없죠.
어머니가 월급 많이 주세요?
네?
월급 많이 주세요?
네, 많이 주세요.
우리 아드님은 닭 만지신 지가 몇 년 되셨어요?
저희 한 8년 된 것 같은데요. 저희도 8년? 10년? 대학교 졸업하고 공부 조금 하다가 도와드리러 왔거든요. 하다 보니까 도와드리다 보니까 놀러 가게 됐어요.
와, 이게 솔립니다. 육즙이 가득 차 있는데요. 육즙 안에 그대로 있습니다. 이야, 이 정도 레벨은 오랜만인데 진짜.
닭을 딱 봤을 때 가슴살 같은 데는 뿔구스름한 색깔이 거의 없잖아요. 고기는 모든 게 피비린내가 있으면 냄새가 나요. 피기가 나죠. 그걸 얼만큼 제거해 주냐에 따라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아, 이거는 그럼 핏기를 완전히 제거한 거네요.
거의 다 완전히 뺀 거예요.
어떻게 제거를 하죠, 그걸?
아, 그건 저만 알죠. 그거의 묘미.
아유, 우리는 뭐 이거 자주 먹어요, 자주. 쫄깃쫄깃한 게 고소하죠.
음.
지금 먹어보면 내가 알아서. 이거 육개닭하고 틀리고 이건 토종닭이라 내가 여기 장날마다 거리두기 담당하냐 내가.
<laughs>
한 통통이 붙어 있어갖고 군에서
아, 여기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거리두기 하라고. 상인회 그렇게 거리두기 요원 하나 배치해라 이래서 제가 장날마다
어.
다리로 가져가셨는데요. 저기를 닭다리로 가져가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 하고 있습니다. 발바닥 하나에 한 사람.
제일 많이 튀겨본 게 하루에 몇 마리 정도 튀겨보셨어요?
몇 마리는 아니고 1톤 4, 500. 2톤은 안 돼. 1.5톤, 1.5톤.
젊었을 때 많이 놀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나이 먹어서는 이제 정신 차려갖고 살아야지. 이제 정신 차린 지가 이제 몇 년 안 돼요. 아, <laughs> 저희가 양계장 해가지고 집이랑 농장이랑 다 넘어갔어요. 남는 게 건강 해치는 거, 술, 담배 먹는 거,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게 사람이 타락이 되는 거죠, 이제.
그러다가 여기 나오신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시장으로 나와가지고서는 이제 다니다 보니까 이제 자리 잡은 게 이렇게 지금까지 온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5일장 저희들 장에는 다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옛날에는 왜 시장에 보면은 이렇게 뭐 하다못해 동물도 팔고, 예, 이런 곳이 좀 많이 있었고, 예전에는 뭐 염소도 와서 팔았고, 뭐 닭, 토끼, 뭐 오리, 별 다 팔았거든요, 시장에서.
네. 어,
지금은 이제 작은 규모로, 안녕하세요. 한 군데 정도. 나오셨어요? 응. 먹어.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요때 장날이 꼈다. 그러면 거의 뭐 통행이 어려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시장이죠.
이게 장따기 모양이네, 그죠?
그것도 장닭이. 암닭 있어, 거기. 암닭도 있어. 암닭이 필요해요?
아니, 예, 예. 암닭, 일단 요거 한 마리 주세요, 이거. 그, 청계닭이죠? 청계닭 두 마리, 장닭하고 암닭하고.
아, 어디서 키우시려고요?
예, 예. 그리고 저, 뭐야, 장닭을 오래 키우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한 2, 3년 주기로 장닭을 하나씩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장닭 한 마리 사가는 거예요.
능이도 이제 그게 마지막이고.
이제 끝이야. 이거 그래도 우리나 하니까 이거 따오지 없어. 지금 버섯이 끝났어. 버섯은 갖다 잡수면은 우리 집에 또 찾아오게 돼 있어. 이거 잡수면은. 이거는 우리가 직접 따온 거라 자연산. 갓버섯, 밀버섯, 요것도 밀버섯, 요거는 저기 닭다리.
닭다리 버섯에 뭐에 좋은 거예요, 닭다리가?
버섯이 향이 좋고 찔깃찔깃하고 쫄깃쫄깃하게 맛있다고.
그렇게 드린다고.
이건 능이.
뚜껑 덮으면 이거 스치면 시커매져서 안 되는데.
뚜껑 덮어드려? 아니야, 아니야.
아, 원래 이거는 숨을 안 쉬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덮으면 이게 스치잖아요. 스치면 새카매져, 이렇게. 새카매져.
요렇게 들으시면 까딱 없어요.
이거 하고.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키로에 25,000원. 한 종지 10,000원. 우리는 단양, 문경, 산을 입찰 봐.
산을 입찰하신다고.
입찰 봐야지 산을 맘대로 올라다녀.
음,
이거 입찰 안 보고 지금은 산에 댕기면은 저기 뭐요, 벌금 물고 버섯 다 뺏겨.
어,
그러기 때문에 찬 안 봐 찍어갖고 서로 딱 하면은 벌금 딱지 딱 날라와.
두 분 관계는 어떤 관계세요?
우리 여동생.
자매예요.
산에 같이 다니세요?
근데
예, 같이도 다니고 우리 아저씨하고 같이 다니고.
어,
이제 마지막이에요. 버섯도 이게 이제 마지막 버섯 없어요.
왜요?
끝물이야 이게 이제.
이제 버섯 굽디디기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버섯 끝날 때 나와 얘가. 얘는 송이밭에서 나는 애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두 분?
난 74, 70.
74시라고? 와, 근데 어떻게 피부가.
산에 다니니까 땀 흘리니까. 산에 다니고 땀 흘리면 피부가 보드러워. 그리고 그 계곡물에 씻고 오니까 산산 썩은 물에다가 세수를 해봐.
음,
계곡물에 씻는다 그러면.
엄청 좋아. 그 세수만 하면 땀 흘린 거. 그 물 먹기도 하고.
음. 얼마 만에 한 번씩 산에 가세요?
아니, 날마다 가요. 이 장날만 빠져.
이제는 버섯이 없으니까 갈 일이 없어요 산에는.
이제 끝났고 이 장 보고 나면 그 이튿날서부터 저기 그러니까 닷새 만에 여기가 장이잖아.
예, 예.
나흘을 꼬박 다니는 거예요.
그럼 장은 이 장만 오시네요?
예, 나는 딴 장 안 가. 여기 괴산장만 봐. 괴산 살면서 계산 편하게 계산만 하는 게. 버섯, 신기한 버섯들 많어. 왜냐면은 버섯 종류가 12가지가 넘어.
어,
정식으로 따오면은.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추석 전에 오셔. 그러면 이 자판이 여기서 저만치 벌어져. 더 커져.
예, 2,000원입니다. 미리 껌같이 씹혀가지고 그 식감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 못 드시더라고요, 이거를. 예, 그러면 땅콩하고 이렇게 일단 넣어드릴 테니까 드실 수 있으면 씹어 드시고, 예, 그렇게 하셔요. 예, 고맙습니다. 예. 보면 지리산 제일 끝자락에 함양 쪽에서 합니다, 이거는.
이거 왜 이렇게 돌려요?
DP죠, 이게. <laughs> 아무래도 움직이는 게 눈에 들어오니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꿀복하세요, 아버님. 소주꿀입니다. 면역력에 최고입니다, 아버님.
이게 2,000원이에요?
예, 2,000원입니다, 아버님.
나 걸어.
이렇게만 판매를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시장을 다니다 보니까 많은 분들한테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합니다.
와.
아, 역시 아버님 눈썰미가 있으시네요.
아,
그게 제일 큽니다.
토종꿀이라니까.
예, 그게 제일 컸어요. 그리고 아주 쌉싸름한데. <laughs> 아, 그거.
어떠세요?
예. 진하고 진짜 토종꿀다운 맛이 있어요.
음. 아, 뭐 장을 많이 보셨네요.
아, 저기 뭐 무술소스하고
예.
통닭, 여기 통닭 유명한 데 있어갖고 저 친구들 주려고 사갈 거예요.
예.
<laughs> 하나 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 들어가세요.
짜장 장사인데 맞아. 장사 잘 갔어 많이.
어머니도 장사 나오신 거예요?
예?
장사나.
그 집은 여집이에요. 그 집이요. 여기 그릇 가게.
우리는 그릇 장사 해.
아, 예.
네, 그런데 와서 나를 도와주는 거지.
그래서
맨날 도와줘요. 여기서 내가 오면. 애들 키우고 살림하면 그릇 같은 거 그릇 가게니까 맨날 이인의 집에서 우리 그릇 바로 당신네 집이 당신네 그릇이야.
단골이야, 단골. 옛날 단골. 응.
지금 하시는 거는 뭐예요?
예?
지금 하시는 거는?
고구마 들고.
이거?
네.
사다 해다 뽑아 맛있어.
알고 모르고 사진만 찍으면 뭐해.
어?
알고 사진을 찍어야.
<laughs> 그래서 지금 뭐,
맛있어.
고구마 줄거리 껍데기 벗겨가지고 나물에 먹는 게 볶아 먹어.
아, 고구마 줄기
예, 이건 고구마 줄기.
이걸 일일이 이렇게 다 손질해서 팔아야 돼요?
지금 세상들 그렇잖아요. 저기 아파트에서도 사러 안 나오고 배달해다 먹자.
어.
그런 식이지. 이것도 사과도 다 까놔야 뭐 내가 돈을 받기 때문에.
저 닭감은 한 바구니에 얼마씩 받아요?
5,000원.
5,000원.
차도 없네.
5,000원 저 받는데 얼마, 몇 시간 걸려요, 이거 까는데?
1시간 걸려, 1시간. 알바는, 애들 알바는 막 10,000원씩 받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 늙은이들이 뭐 할 일 있어? 이거나 하지. 써먹을 데가 없으니까 이거라도 하는 게요. <laughs>
10,000원 받으면 안 사가요?
아이고, 10,000원이면 기절을 하고 내 빼갖고.
기절하고 도망을 가지.
5,000원도 비싸다는 사람 있는데.
어,
이거 해서 돈 생겨나봐야 나 같은 사람은 쓸모가 없는데, 그렇지? 아이, 돈도 써본 사람이 써야지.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맛있는 것도 많이 못 먹고. <laughs>
예.
우리같이 일 많이 한 사람은 불쌍해. 누가 돈 도움 하나도 없어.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고 노는 사람은 쌀 갖다 줘, 탄 갖다 줘, 다 갖다 줘.
아,
시골에. 그런데 그렇게 공짜로 갖다 먹는 사람이 내가 일을 맨날 하잖아. 아주머니는 이제 뭐하러 그렇게 일을 해요? 삼복더위에 얼마나 먹고 산다고. 내 속으로만. 너는 이놈아, 너 남 세금 내는 거 울고 먹는 사람이 그런 소리 할 소리냐 내가.
주지 말아야 돼요.
일은 하고 농사 짓고 참 삼복더위에 땀 흘리고 거지마냥 일을 하는데 약 올릴 때가 많아.
그거 나라에서 주는 돈.
그래서 정치가 개정치라고 내가 그러는 거야.
음.
정치가 개정치라고 하는 게 지금. 노는 사람이나 일하는 사람이 똑같다. 일 많이 하면.
이 아줌니가 돈이 없어서 이거 하는 줄 알아, 돈이.
아니 그런 이야기는 안 해도.
너 소수 부자인데. 제일 부자예요, 제일 부자.
그냥 어디 가서
얼마 하면 살라나 봐.
이 지역이 원래 다슬기가 되게 유명합니까?
네. 물이 맑고 여기가 청정 지역이라 더 올갱이가 더 유명하고 올갱이 맛도 더 좋고요.
예. 여기 지역 그 다슬기는 뭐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이게 길이가 짧고 반질반질 했었어, 까마면서.
예.
근데 지금은 이게 거칠거칠하면 길어, 다슬기가.
아,
이렇게 이것도 우리 사람들 마냥 좀 변질되는 것 같아. <laughs>
언제부터 그래요?
한 4, 5년 됐어요. 그렇게 살살 바뀌어지는 데가.
어,
지금 요런 게 이 지역 거거든. 요런 거가. 전에 있던 다슬기는 이 다슬기가 짤막짤막해서 새까맣게 반질반질한데 지금은 이 다슬기가 길쭉길쭉하고 거칠거칠해졌어요, 이게.
예. 할머니는 언제부터 장사하셨어요, 여기?
나 31살부터.
31살. 다슬기 장사를요?
지금 이제 72.
40년을 이 장사를 하셨어요?
예뻤던 손이 이렇게 댕겨.
40년 동안 하셔가지고요?
그럼. 나는 또 주사기를 까지 또.
아, 주사기를 이렇게 쓰시는구나. 어머니, 지금까지 까신 다슬기 양이 얼마나 될까요?
말도 못해요. 많이. 수백 가마에 깎겠지 뭐. 수박 하나 하나.
야, 고소한데? 비린 맛이 잘 안 나네요, 이게. 어머니 한번 드셔보세요. 다 드시면 어떡해. <laughs>
맛있다.
아, 그만 드셔도 되는데.
이거 새파란 걸 그냥 얹어주면 비린내가 나잖아. 이렇게 해갖고 계란 서너 개 깨갖고 넣으면 얘가 다 뜨고 퍼주기도 좋고, 그냥 넣으면 가라앉아갖고 퍼주려면 힘들어. 그러니까.
아, 이게 다슬기에 이렇게 밀가루하고 계란 입히는 게 어머니만의 특별한 비법인가 봐요.
응. 네. 나만의 비법이에요.
장터에서 먹는 국밥 있잖아요. 약간 그러니까 속이 풀리는 국물 있잖아요. 맞습니다. 개운한 국물.
음.
개운한 국물이고 이 다슬기가 이 계란을 한번 씌워서 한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더 고소한 느낌? 쫄깃쫄깃하면서. 국물 시원한데 국물도. 아, 개운하다.